네, 드디어 마지막이네요. 아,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그리고 설마 일 배속으로 듣는 분이 별로 없으시겠죠? 네, 그냥 일 점 칠오나 일 점 오로 들으세요. 이 배속은 좀 너무 빠르고 그거는 대충 흘려듣는 거지 않습니까? 그쵸? 일 점 오 배속에서 칠십오 배속이 제일 적당하더라고요. 네, 여러분들 시간 아끼시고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것만 딱딱 찾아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What most people do. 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것인 거겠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것. So why are you influenced by these marketing strategies? 자, 왜 당신은 영향을 받을까? 뭐에 의해서? 이러한 마케팅 전략에 왜 당신은 영향을 받을까? What's going on in your head? 자, what's going on 하면은 무슨 일이야? 이런 뜻이죠. 그래서 네 머릿속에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 So well, 글쎄, so when your brain is loaded with too many decisions to make. 자, 너의 그 뇌가 be loaded with 하면은 뭐뭐로 가득 차다죠. 자, 뭘로 가득 차 있을 때 너무나도 많은 이 결정들. 근데 어떤 결정? 할 결정인 거죠. 또는 내릴 결정. 근데 너의 머릿속에, 뇌 속에 이제 내릴 너무나도 그런 결정들이 결정들로 가득 차 있을 때 it may go on autopilot. 그것은 아마 진행하겠죠. 뭐를요? Autopilot. 자동 조종 장치를 진행을 할 거래요. 자, auto가 자동인 거지 않습니까? 파일럿이 조종사죠. 그래서 instead of deliberating, 자, deliberate 하면 심사숙고하다거든요. 자, 뭐 하는 것 대신에, 심사숙고하는 것 대신에 you choose the easy way. 당신은 선택하죠. 쉬운 길을요. 그리고 또 뭐 해? 하죠. 뭐를? 결정을 어떻게? 자동적으로. 이제 너무나도 이제 아, 이것도 사야 되고 저것도 사야 되고 지금 머릿속에 되게 복잡해. 그러면 사람이 그냥 쉬운 길을 택하게 된다 이거지. 그래서 for example, 예를 들면 many people may simply assume. 자, 많은 사람들은요 단순히 생각한대요. 뭐를? Buying an item on sale. 이 할인하고 있는 그 아이템을 사는 것은 will save, 저축할 거래. 어, 그들을 돈을 그들의 이제 돈을 이제 저축하게 만들 거다라고 생각을 한대요. Or or 세모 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that절 일 번, 그 다음에 여기 that절 이 번인 거죠. 그리고 또 assume that 뭐라고 생각한대? Something with a higher price tag. 이제 이제 높은 가격을 가진 이제 그런 물건들은 is better in quality. 이 품질 면에 있어서 더 낫겠지. 그냥 이제 이렇게 대충 생각하고 만다 이거죠. 자동으로. So furthermore, 게다가 더욱이 if a cashier recommends something, 만약 계산원 또는 이 cashier가 추천한다면 무언가를 you may feel as if you needed it all along. 너는 아마 느끼게 될 겁니다. 자, as if 하면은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거 아셔야 돼요. 모르면 안 돼요. 자, 너는 아마 느낄 겁니다. 마치 네가 필요하다고 뭐가 그것이 계속 음. 사실 필요하지도 않아. 근데 이제 막 점원이 막 추천을 해줘. 그러면 어, 나 이거 왠지 필요할 것 같아. 어, 앞으로 왠지 오래 쓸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 이겁니다.
So notice what's out there. 자, out there 하면은 그곳에 또는 저 바깥에, 세상에란 뜻이고요. Out이 바깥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깥 그곳으로 나온 거니까 세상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notice what's out there. 알아차리십시오. 어, 이 세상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알아차리십시오. 자, if there are so many choices and marketing strategies out there, 만약 있다면, 뭐가 있다면, 이제 너무나도 많은 이 선택과 이 마케팅 전, 전략들이 이 세상에 너무나도 많이 있다면, how can you become a smart, uh, smart consumer? 어떻게 당신은 이 똑똑한 소비자가 될 수 있을까요? 자, there isn't a right answer for everyone. 없습니다. 뭐가 없어? 이 정답은 없다. 이 모두에게 있어서의 모든 올바른 정답은 없다. Because 왜냐하면 we have different tastes and different values. 우리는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다양한 취향과 또는 다양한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the first step, 그 첫 번째 단계는요, is to be aware of your autopilot mode. 당신은 알고 있어야 하는 겁니다. 자, be aware of 하면은 무엇 무엇을 알고 있단데 뭘 알고 있어야 돼? 아, 당신의 이 아까 뭐라고 했어? 그 자동 조종 뭐 어찌고 그 모드가 상태가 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다. 음. 이제 그 전에 이제 일반적인 사람들은 뭐 내가 이 autopilot mode에 전환된지도 모르고 그냥 아, 세일되면 아이 세일되면 뭐 좋은 거겠지, 돈 굳는 거겠지 하고 그냥 막 사는데 이제 내 자신을 제삼자 입장에서 객관적으로 바라본다면 아, 이게 autopilot mode로 내가 전환될 수 있겠구나 라고 내 자신 제삼자 입장에서 알 수 있다면 to prevent this, 이것을 막기 위해서 ask yourself these questions. 한번 물어보십시오. 네 자신한테 이 질문을. 뭐라고? Before you make any purchase. 네가 이제 어떠한 물건을 이제 구매하기 전에 한번 네 자신한테 질문을 해보십시오. Do I really need the product or do I simply want it? 내가 정말로 그 상품이 필요한가? 또는 do I simply want it? 아니면 내가 그냥 원하는 건가? 이런 식으로 한번 질문을 해보래. 그래서 would my money be better spent on something else? 자, 내 돈이 음, 더 뭐라고 하냐, 내 돈이 무언가에 이제 또 다른 무언가에 대해서 내 돈을 이렇게 쓰는 게 더 좋은 건가? 음, 내가 더 잘 쓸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거죠. So in the jungle of information, 이 정보의 정글 속에서요. So you may feel, 당신은 아마 느낄 겁니다. 어, 뭐라고? 압도되어진다고. 피피 와야 되죠. 압도될 거라고 당신 아마 느낄 겁니다. Don't worry though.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이 though가 앞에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오면은 비록 뭐뭐일지도라 비, 아 뭐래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고 해석이 되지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운데 끼어 있어. 그럼 부사거든요. 그러면은 그러나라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어, don't worry though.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Being a smart consumer is not something that comes naturally.
이 똑똑한 소비자가 된다는 것은요, is not something. 무언가가 아닙니다. 근데 어떤 무언가? Comes naturally. 이 저절로 오는 게 아니다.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니다. Once you start to notice what's out there. 자, 일단 뭐뭐 한다면인 거죠. Once. 자, 일단 네가 알아차리기 시작하면 뭐를? What's out there. 이 세상에 무엇이 있는지 어, 알아차리기 시작하면 your experience and wisdom, 너의 그 경험과 이 지혜는요, will guide, 안내해 줄 거래. 너를 어디로? To smart consuming, 이 똑똑한 소비로 이, 이끌어 줄 거다, 안내해 줄 거다 라는 뜻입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뭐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언제든지 모르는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요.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